안녕하세요, 강냉쓰입니다. 자, 오늘은 잔망루피 여자 버전이에요. 눈이 찢어지지 않은 그 버전입니다. 최대한 눈을 동그랗게 만들려고 노력해봤고요. 동그랗지만 이제 약간 볼살이 있기 때문에 약간 부어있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 버전이 조금 더 좋아요. 눈 째진 것보다. 레시피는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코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나중에 이거 보시면 되고요. 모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소리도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해놨습니다. 소리 한번 보면 걷는 거, 뛰는 거, 무기 꺼내기, 휘르기. 확실히 눈이 째진 버전보다 조금 더 귀엽긴 합니다.
ああ。はい。イエーイ。
확실히 이빨이 잘 보이죠? 이게 눈이 검해가지고 그런지 조금 무섭긴 합니다. 네. 조금 무서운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무서운데 멀리서 보면 귀엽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